네, 한국 이름은 전슬아고요. 그리고 스페인어 이름은 안드레아 준이에요. 그리고 나이는 지금 스물두 살이요. 한국, 한국 나이.
네. 예. 어, 지금 파라과이 이민 온 지가 이제 올해로 지금 몇 년째 됐죠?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그동안 골프를 일본에서 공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 일본에 건너갔고 언제까지 있었는지 예, 간략하게 좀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한 고일 중간부터 일본에 가서 졸업하고 한, 한 삼 개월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다시 파라과이 와서 지금까지 계속 프로 준비 중이죠.
아, 그럼 일본에서도 골프를 배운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 어디서 예, 골프를 수학을 했는지요?
제가 뭐 따로 골프 아카데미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그 시코쿠라는 그런 섬에 코치라는 곳에 메이토쿠 기주쿠라는 그 일본 스포츠 고등학교가 있어서 거기 안에 이제 어 골프 클럽이 있어서 또 거기에 그 학교 선배 중에서 일본에서 되게 활약을 하고 있는 선배가 계셔서 그쪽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네. 지금 이제 파라과이로 이제 다시 돌아온 지가 지금 기간이 얼마나 됐죠?
음, 한 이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네. 그 골프라는 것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그냥 상 타고 상금을 받고 그런 어떤 좋은 면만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 가지 힘들었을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떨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상을 많이 타보질 못해서요. 어, 되게 기쁜 점보다는 아직 힘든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노력한 만큼 성적이 안 나왔을 때나 뭐 그럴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이제 이, 이 골프는 그 개인적인 감정이 굉장히 좌우되잖아요. 그죠?
네, 네.
기분에 의해서 굉장히 좌우되는데, 어, 그런 마인드 컨트롤 하기 위해서 특별히 개인적으로 훈련하는 게 있어요?
어, 훈련, 뭐, 그러니까 지금까지 가장 좋았던 기억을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마음을 다스리는 이제 그 연습을 하고 그래요. 뭐 특별히 뭐 이렇게 하는 건 아직까지는 없어요.
음. 네.
골프라는 운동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은 그 돈 많은 사람이 하는 운동, 아직까지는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골프라는 운동을 딱 뭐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골프는 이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골프는 글쎄요, 제가 감히 <laughs> 이런 말, 말을 해도 될런지는 모르겠는데요. 골프는 조금 약간 인생이랑 가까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뭐 되게 행복했을 그런 시간도 많고 하지만 조금은 더 이제 힘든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 그 몇 달 전에 그 상파울에서 대회가 있었고, 최근에 아순시온에서 어, 안데스컵 골프 대회도 있었고, 요번에 이제 미주 골프 대회에서 이제 영예의 이제 우승을 차지했는데, 아, 그 세 대회를 참, 참여하면서 느꼈던 기분들이 다 달랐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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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상파울 대회에서부터 이 본인이 느꼈던 것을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상파울로 처음으로 이제 처음 국제 대회를 나갔을 때는 너무 너무 몰, 몰랐죠. 준비도 잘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경험을 쌓기 위해서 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안데스컵은 솔직히 나름 개인적으로 준비를 많이 했어요. 준비를 많이 하고 그리고 꼭 우리 팀이 우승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안타깝게도 되게 우승을 못해서 어, 좀 뭐랄까 아쉬움이 많이 남은 시합이었죠. 그런데 또 좀 많은 거를 많이 배우고 또, 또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시합이었어요. 그리고 요번에 있는 그 미주 시합은 어, 이기자보다는 좀 즐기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시합을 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목표는 우승보다는 어, 마음껏 즐기자.
음,
그게 목표였는데 너무 좋게도 좋은 성적이 나와서 너무 기뻐요.
음. 아, 그러니까는 그 우승할 수 있었던 것은, 아, 우승을 하겠다는 어떤 강한 어떤 압박감이라든지 강박관념에 쌓이다 보면은 사실 좋은 퍼팅도 안 나오고 이게 좀 경기가 쉽게 안 풀리는데, 아, 즐기자, 그냥 평소 실력대로 하자라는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했더니 오히려 좋은 결과가 나왔다.
네, 그쵸. 네, 네.
예.
왜냐면은 그 출전한 선수들이요. 너무 실력도 뛰어나고 그리고 경험도 되게 풍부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제가 감히 그 사람들이랑 상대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즐기자라고 했는데, 네, 그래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같아요.
예, 지금 얼마 전에 참석한 그 제사 회 미주 골프 대회는 어, 이 미주 지역 북미 남미를 통틀어서 하는 대회로서는 가장 큰 대회죠.
네, 그렇죠.
음, 아, 총 한 몇 명의 선수들이 참가했나? 몇 개국이 참석했고,
어, 총 합쳐서 한 열한 개 나라가 출전을 한 것 같아요.
예, 선수들은 몇 명 정도 된 것 같습니까?
어, 각 나라에서 여자 두 명, 남자 두 명씩이요.
음. 그러면은 총 사십사 명, 예, 오십여 명의 선수들이, 예, 아주 미국이 참여했고요.
네,
캐나다하고 멕시코하고 그리고 이제 남미 쪽으로 다른 나라에 참석을 했죠.
네, 네. 그쵸. 네.
예. 파라과이는 이번 미주 골프 대회 몇 번째 참석하게 된 건가요?
아, 첫 번째요.
아, 첫 번째 참가해서 이번에 이제 좋은 성적을 거뒀네요.
네, 네.
예. 그리고 앞으로 꿈이 있다면은, 아, 무엇이에요?
어, 꿈이 있다면은, 그, 단기적으로는 올해, 어, 프로가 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길게는, 어, 좋은, 그리고 늘 노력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예, 부모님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뭐 어머니, 아버님 두 분 다 뒤에서 남모르게 기도도 많이 하셨을 테고, 참 고생도 많이 하셨을 테고, 가슴 졸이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지켜보셨을 텐데, 어, 엄마하고 아빠한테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하고 싶은 말. 그럼, 어, 늘 노력하고, 그리고 때로는 좌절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때도 있고, 그리고 되게 못된 모습도 보여드릴 때가 많은데, 늘 노력하는 딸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 앞으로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저도 부모님 응원을 많이 해드릴 테고 늘 힘이 되는 그런 딸이 될게요.